만취 조심하셔요. 만취 조심하세요. <laughs> 토요일에 사월이야?
Hey.
미쳤네. 와, 시간 왜 이렇게 빨라. 토요일에 엠티가, 우와! 어디요? 대학교 엠티? 너무 좋겠다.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. 많이 드셔도 되지만 취할 때까지 먹어도 되지만 기억을 잃을 때까지 먹으면 안 돼요. 재밌겠다. 왕 청춘이네 진짜. 와, 너무 좋겠다. 재밌겠다. 나도 엠티 가고 싶다. 얼마나 재밌을까? 첫 엠티는 아니겠죠? 그게 어, 그때는 얼마나, 고등학교 때는 어찌나 그게 가고 싶던지. 엠티라는 걸. <laughs> 참고로 저는 대학 가서 술 처음 먹은 날 지하철에서 아리랑치기 당해서 지갑 털렸습니다. 어머, 조심하셔야 돼요. 진짜 술 조심히 먹어야 돼. 저것도 청춘이지 뭐. 대학교 때 하지 뭐 언제 해. 만취하는 것도 대학교 때나 하지 언제 하겠어요. 나이 먹고 만취하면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대학교 때 하셔야 돼요. 그때 할 만취 다 해야 됩니다. 그래, 그때만 할 수 있지 뭐. 대학생 여러분, <laughs> 엠티 시즌이라고 들었는데 만취 할 수 있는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. <laughs> 바로 지금이고 지금 만취하는 게 좋습니다만, 좋습니다만 <laughs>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친다거나 그런 거는 조심해 하셔야, 조심히 먹어야 된다. 만취 조심하셔요. 만취 조심하세요. <laughs> 좋겠다. 청춘이네, 청춘이요. 일 학년 오티 때 실제로 술 취하고 전 여자친구한테 전화하는 사람 보고 진짜 저런 사람이 있구나 했는데 그것도 대학교 때 하지 뭐. 취해서 부끄러운 영상 정도는 찍혀야 대학생이죠. 그럼요. 재밌겠죠, 엠티? 그럼요. 재밌지 뭐. 하, 너무 부러운데 어떡해. <laughs> 이 너무 부러운 마음이 이게 사그라들지 않는데 어떡해요? <laughs> 계속 너무 부러워 죽을 것 같아. 아, 한창이죠. 저도 한창인데 그 엠티는 못 가잖아. <laughs> 엠티는, 엠티를 지금 가더라도 그 가더라도 그렇게 놀 수 없잖아요. 갑자기 그래서 계속 부러워지고 있어요. 달라요. 지금 가면 재미없지. 그때 가야 돼. 저는 지금 가면 못 놀 것 같아요. 너무 힘들고 지금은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에 저는 체력이 안 돼서 가도 재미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만 말할까봐. 나 너무, 나 너무, 너무 그러네. 재밌게 놀다 오세요. 너무 좋겠다. 요즘은 핸드폰으로 한대요, 여러분. 알아요? 헤-, 핸드폰으로 한대, 술 게임을. 어플을 받아서 한다는 그걸 봤는데?
이거 여러분 이렇게 술병 돌려서 하는 거 있죠? 그거 게임 이렇게 한대. 이렇게 한대요, 여러분. 나 나이 먹었나 봐. <laughs> 나 이제 나이 먹었어. 이게 뭐야? 텐텐이 뭐야? 아니 아까 댓글에 텐텐이 있었는데 난 내가 아는 그 텐텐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닌가 봐. <laughs> 이게 뭐야? 여러분 제가 하는 게임 알죠? 그 텐텐 이렇게 숫자 맞히면 없어지는 거. 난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. 이건, 이건, 이건가 봐. 그래, 난 이건 줄 알았는데? <laughs> 어머, 이게 뭐야? 아, 방에 들어온다고? 아, 온라인 게임처럼 이렇게 방에 들어와서 한다고? 이게 무슨 일이야? <gasps> 이렇게 들어와서 한다고? 어머, 나 진짜 충격적이야. 이거였어? 와, 멋진 세상에 살고 계시군요. 대학생 여러분. 그래도 만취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그래도 만취는 조심해야 한다.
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금방 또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